자, 천칠 번 문제를 보면 이렇게 있는데 G 합 F를 했더니 이게 항등이래. 그러니까 이렇게 넣었을 때라고 하는 건데 이 말의 의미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일을 넣어줬으면 얘가 일이 나와야 되고 여기다가 이를 넣어줬으면 이 값이 이가 나와야 돼. 그리고 지엑스가 지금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에프 일을 지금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a라서 지 마이너스 a는 이렇게 돼서 이게 일이 되는 거고 에프 이를 넣어주게 되면 n은 영이라서 지 영인데 이렇게 되니까 요게 이가 될 거야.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는 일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일이 영이 돼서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지. 그럼 따라서 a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어.